경주 보문 호수에 왔습니다. 이야, 단풍이 지금 단풍이 절정이죠. 보문 호수와 단풍과 운동하시는 분도 있고, 여기 느티나무에 버섯 난 거 한번 구경해 드리, 보여드릴게요. 야, 이 버섯은 먹을 수 있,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보문 리한 호텔입니다. 아, 오늘 여기 결혼식이 있어서 왔는데, 아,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마켓 삼삼팔 커피숍인가요? 지하 이 층 다이너스티 오늘 열두 시 삼십 분 이상훈 손지민 결혼식에 참여하게 됐습니다. 아, 결혼식장 도착했습니다. 학원도 많이 와 있고, 어, 신부다. 아, 다른, 다른 신부인 것 같네요. 다른 신부. 열두 시 지민 여기네. 신부 살짝 한번 구경할게요. 축하합니다. 아유, 오늘 수고하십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오늘 혼주, 오늘 혼주입니다. 혼주. 아, 식권 두 장. 어, 어, 그러네. 오랜만이네. 네. 축하한다. <laughs> 어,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예. 아, 이쁘다. 아, 한번 적어. 축하합니다. 오늘 혼주입니다. <laughs> 오늘 손주 며느리 보시는 우리 할머니. <laughs> 손주 며느리. <laughs> 어, 오늘 이쁘게 해왔네.
길고 왔나?
<laughs> 여기 답례품. 네네. 답례품이 종류도 많고, 오, 술도 있습니다. 동방주. 오늘 신랑입니다. 맨 오른쪽.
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
시간 가시는 손을 잡고 부탁드립니다. 맞죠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되었고 힘들 때 묵묵히 곁을 지켜주겠습니다.
지금껏 그래왔듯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있는 그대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살아가겠습니다.
언제나 서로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사랑하는.
감사합니다. 금이야 오기야 이쁘게 잘 키운 따님을 저희 집안의 며느리로 보내주셔서 감사 인사 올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은정 신부 아버지로서 이 결혼식에 어려운 발걸음을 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.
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께 인사.
전국에 내려왔는데 보자. 여러 시간 마셨는 모양이네.
맞았지, 뭐 할 게 있나?